안녕하세요. 비타민수액 영상 두 번째 편입니다. 보험금 지급되었냐고요? 보험금 지급되었습니다. 바로 음성 파일 들어보겠습니다.
생명의 처리 기준은 식약처 분류를 따르는 게 아니라 밑에 보시면 효능효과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과 고객님 치료받으셨던 진단명의 치료 목적이 일치가 돼야지 처리가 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는 보험금 청구하셨던 하이코민주 보험금은 처리가 되실 것 같아요.
네네.
예, 근데 향후에는 이 효능효과와 치료하셨던 진단명이 일치가 돼야지 처리가 될 수 있거든요.
S사는 식약처 분류를 따르는 게 아니라 효능 효과 기준만 본다고 합니다. 즉 4세대가 아닌 2세대인 실손인 저도 앞으로는 진단명의 치료 목적과 수액의 효능 효과가 일치해야만 지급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처리는 합당하지 않다. 1세대에서 4세대 실손 모두 영양제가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해당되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치료 목적의 경우에는 다르지 않냐? 4세대가 아닌 1세대에서 3세대는 치료 목적의 경우라고 한다면 내가 처방받은 수액이 내가 진단받은 병명과 효능 효과 상관없이 지급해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러한 내용들이 약관에 나와 있냐? 라고 되물어 보았습니다. 두 번째 음성 파일 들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게 생명은 식약처에 분류된 그게 아니라 효능 효과 기준으로만 본다고 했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게 생명만 그런 건가요? 네.
약관상에 정해진 건 아니고요.
네.
약관상에는 이제 치료 목적이라고 되어 있는데, 치료 목적을 생명 기준에서는 식약처 효능 효과와 진단명 치료한 내용 일치가 돼야지 처리가 되거든요.
그 당사 지침이 그렇다는 근데 약관에 그 내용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맞죠?
그렇죠. 그 치료 목적이라는 게 해석이 어떻게 될지는 네.
음. 효능 효과가 일치해야지만 지급한다라는.
생명 기준입니다. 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회성으로 지급하는 건 아니죠?
뭐 어쨌든 향후에 또 청구하시면 예, 그때는 이제 그때 현장 심사 진행해서 예, 처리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S사는 말도 안 되는 당사 지침의 논리입니다. 22년도와 23년도 지급 때도 이와 동일하였고 결과는 지급을 하였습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물고 늘어지지 않으면 보험회사는 지급 거절 그리고 일회성 지급을 언급을 하며 주지 않거나 이번에는 지급을 하고 향후 지급을 거절합니다. 이에 동의하시면 평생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영상의 내용처럼 지급을 받으실 때에는 일회성 지급이 아닌지를 꼭 확인하셔야 하시고 앞으로 또다시 보험 청구를 하게 될 경우 지금처럼 맞서 싸워주셔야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험 이야기 듣고 가세요. 끝.